안녕하세요, 권쌤입니다. 오늘 볼 건 미용사 메이크업 합격률 좀 보면, 음, 미용사 메이크업은 이천십육 년도에 처음 시행이 되었습니다. 시험이 돼서 합격률이 이요 꽤 잘 나와요. 꽤 잘 나와요. 첫 해에 이제 이천십육 년도 시행했을 때도 육십팔 퍼센트가 붙었고, 그 다음에도 오십구 점 일 퍼센트가 붙었어요. 근데 그 다음에도 육십 퍼센트가 붙은 거. 근데 그 다음에 작년 십구, 십구 년도를 보더라도 합격률이 오십삼 퍼센트예요. 우와. 그러면 미용사 시험 네 과목을 전체를 놓고 봤을 때 메이크업 합격률이 제일 잘 나오는 거야. 잘. 근데 그러면 어, 미용사 지금 네 개 시험을 놓고 봤을 때 메이크업 합격률이 제일 높은 거예요. 제일. 그래서 기본 정도만 보고 가도 일단 붙는 사람이 많다는 거네. 열 명 봤으면 일단 오 점 오 명 정도는 합격을 했다는 거네요. 그렇다고 해서 이 시험이 쉽냐? 쉽냐? 그건 또 아니라는 거. 합격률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떨어진 사람이 사십 퍼센트가 넘게 있다는 거예요. 열 명이 봤으면 그 중에 네 명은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죠? 떨어졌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래도 너무나 쉽게 접근하기는 이제 그런 너무나 쉽게 접근하는 시험은 아닌 거고, 음, 아닌 거고, 아, 그래도 이제 준비를 잘 해서 가셔야 되는 거고요. 어, 미용사 혹시 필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당연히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올려드린 기출문제, 뭐 수업 영상들 올려놓은 거, 또 복원 문제들, 어, 출제 예상 문제들, 이런 것들도 당연히 다 보고서 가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내가 안정적인 합격, 지금 합격률 오십삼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. 뭐 작년 데이터는 아직 집계 중이긴 한데, 음, 그래도 아마 요 정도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사이 정도 유지를 할 거라고 예상은 해요. 왜냐면 메이크업 필기를 보내보면 일단 우리 학원에서 거의 다 붙어서 와요. 음, 거의 다 붙어서 오거든요. 그래서 너무 어렵게만 볼 건 아닙니다. 하지만 공부를 안 하면 내가 저 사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최대한 공부 많이 하시고요. 시험 잘 치르시고, 어, 합격하시고 또 오시는 걸로 할게요.